문영석 상무님.
네.
우리 티엠전자 창업 이래 이런 위기 상황 처음이죠.
네, 그렇습니다. 청일은 어때?
아직까지 어찌어찌 버티고 있지만 아마도 조만간.
더 기다려줄 필요 뭐 있어? 여차하면 우리도 날아가게 생긴 판에. 물량 뺄 거 확실하게 빼고 최대한 빨리 정리하자고.
저, 저 죄송한데요. 저 오늘도 생산팀에 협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빠 지금 하과장 했잖아. 지금 어떤 세상인데 그깟 대학 좀 나온 거 갖고 유세를 떨어?
여기 조립팀 아닌 사람들 다 나와. 철수해! 당장 철수!
나가! 나 나가! 당장 다 나가!
너 박도준이 조심해야 된다.
아니, 박도준을 조심하라니 그 무슨 뜻이에요?
부르셨어요? 어, 진 과장. 그 청일전자랑 마석테크 대출 회수해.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다시 검토해 줄 순 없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어서요. 죄송합니다.
차장님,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아니, 어쩐 일로 오셨어요?
수정시 지방법원 집행관실에서 나왔습니다. 대금 체불 미지급으로 이행권고 결정문을 받아 공장 짓기에 대한 유체동산 가압류를 실시하겠습니다. 협조 좀 해주세요.
아, 아, 저, 저 선생님, 저기 지금 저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요. 저, 저희가 저희가 기계를 지금 돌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저희
나오세요.
아, 저희 이거 저희
이분들 공무원들이야, 공무원들. 반장님, 반장님, 바, 반장님 몸싸움 하지 마, 몸싸움 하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장님, 반장님.
나오세요.
저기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아니, 뭐.
아니,
저 할머니가 지금 귀가 잘 안 들리셔서요. 잘 못 들으세요. 선생님, 그, 그, 아니 그 귀, 귀도 안 들리는 양반을 좀.
그, 그래서 저희 할머니요. 유치장에서 빨리 나오실 수 있게 제 힘으로 해결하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게 많아서요.
바쁜데 뭐, 뭐 하러 들어왔어?
할머니, 몸은 안 아프세요? 무릎은요?
할머니를 석방시키려면 사십팔 시간 이내에 피해자와 합의를 봐야 한답니다.
저, 저기 혹시 좀 아까 이렇게 뒷머리 다쳐서 들어온 남자분 있을까요?
잠시만요.
혹시 많이 다치신 거는 아닌가 걱정도 되고 죄송해서.
합의 절대 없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유. 아, 어떡해. 아유, 야, 아까 그 경찰서 갔을 때 고소장이나 쓰고 올걸.
고소장이요?
구진아, 구진아 횡령죄.
그거 진짜 그냥 확 해버릴까요? 제가 안 그래도 구진아한테 그 고소한다고 협박 메시지 남겨놨는데.
해야지.
어? 저, 잠시만요. 집행관님, 죄송합니다.
누구시죠?
저는 청일전자에서 왔는데요.
됐어요. 가세요. 저희는 할 말 없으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사장님은 연락 없으시고?
음, 회사 앞에 한번 왔다가 그냥 가셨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장님, 어디세요? 무슨 일이세요?
진아 씨, 우리 잠깐 만날까? 내가 긴히 해줄 얘기가 있는데. 어, 진아 씨, 여기.
그렇게 짱짱하시더니.
여보세요? 어, 은혜야. 저 우리 사장님 좀 사정이 생겨서 우리 집에 모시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가셨어요?
집에 가려고 버스 탔어.
예?
괜찮아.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
필립아, 내가 너한테 해줄 얘기가 있어. 아버지가.
아저씨, 지금은 별로 듣고 싶지가 않네요.
어, 안녕하세요.
돌아가요. 환자 신경 쓰이니까 돌아가시라고요.
귀찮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 혹시 이거 한 번만 전해주시겠어요? 부탁드립니다.
아, 참 끈질긴 사람이네.
어르신, 나오세요.
이 방인가요?
네. 어, 그거 혹시...
할머니! 할머니!
이거 지금 막 나온 손두부. 이제 사고 치지 마시고 새 출발하셔야죠. 자, 드세요.
아, 그리고 편지도 잘 받았다던데. 사실 그 편지 때문에 합의서 써준 거래요.
집행관님께 청일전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선심입니다. 먼저 저희 공장에서 그런 일을 당하시게 돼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이 회사가 저랑 저희 할머니한테는 평생 첫 직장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직장이 될지도 모르고요. 그런 절박함 때문에 저희 행동이 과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야, 난 있잖아. 요즘 보면 볼수록 네가 참 기특해. 우리 미쓰리 고맙다. 진짜.